앞으로 다가올 위험을 막기 위해서는 한계를 뛰어넘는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.
우리 형 자잘한 말 따윈 하, 하지 않는다.
신들의 정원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습니다.
나 저런 저런 흐름 좋아. 속도가 빠른 거, 지, 전, 진행이 빠른 거 좋아. 버서커. 와우. 아, 개멋있네. 이야. 야, 이거 인, 이거 인게임 영상 맞아? 너무 멋있는데? 인게임 영상 이렇다고? 와, 존나 멋있다. 와, 쉣. 어. 와우. 와우, 쉣. 아니, 왜 이렇게, 근데 스카우트는 뭘 해도 킹 받냐? <laughs> 오. 와, 진짜 개멋있다. 컨셉 너무 잘 살렸다. 오. 개멋있네? 리퍼 개멋있어. 야, 힘 너무 준 거 아니냐?
<laughs> 바드 왜 이렇게 킹 받냐? <laughs> 바드 개킹 받네. Wow, shit. 개멋있다. Wow, shit! 종날의 극대화. 진짜 초각성이네. 와우. 야, 도, 동화가는 저렇게 멋있게 만들었으면서. 와우!
네. 우와. 저 정말 죄송합니다, 여러분.